한점 갤러리 다행을 운영하는 강영희 작가는 우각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배다리에 들어온 지 십 년이 넘었어요. 오래된 마을에 소박한 문화를 찾고 지키려고 하는 마을 활동가이죠. 어, 요즘엔 사진, 염색, 그림 수업 등을 열기도 해서 열정이 많은 분들이 다녀가기도 해요. 아, 근데 잠깐 갤러리 앞을 지나가다가 <laughs> 웃음소리가 크게 나도 놀라지 마세요. 그녀는 웃음소리가 커요. <laughs>
이천, 이천오 년에 저희 이제 아벨 서점에서 운영하는 전시관이 지금의 스페이스빔 위치에 있었어요. 그때 이제 인천 지역 공부방 청소년들 대상으로 인문학 수업이 있었어요. 그 인문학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제 그 언덕을 오르는 바닷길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그 공간에서 아이들하고 수업, 수업을 하면서, 물론 이제 어렸을 때, 아주 어렸을 때는 여기 헌책팔로 왔겠죠? <laughs> 예. 일단 그렇게 해서 왔었고, 그 다음에 이천육 년에 도원역 근처에 그 공간이 좀 친구들하고 마련이 되고, 이천칠 년에 이제 아트인시티라고 그 당시에는 공동체 문화예술운동의 초기죠. 공공미술 프로젝트로 이천칠 년에 이제 오게 됐어요. 그때 이제 여기 다리, 그러니까 도로 문제가 생겼었고요. 그래서 그때 재개발 문제도 같이 일어났고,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까 좀 고민을 했었죠. 그때 이제 우리 문화로서 이제 뭐 투쟁하시는 것도 있지만, 저는 문화로서 마을이 그때 되게 어둡고 칙칙하고 좀 우울했어요. 그때 좀 마을을 좀 활기차게 바꾸는 건 그것이 이제 문화예술 활동의 목표고 운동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들어와서 이제 아트인시티라고 벽화 작업도 하고 주민들하고 이제 이야기도 만들고 뭐 이런 작업을 사진 기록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천칠 년부터 이제 정착해서 활동하기 시작했죠. 마을에 숨어 있는 생활예술가들, 일상에서 예술하기 뭐 이런 개념으로 이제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, 그러, 그 다음에 그분들이 이제 나중에 엑기스로 한 다, 다섯 분, 여섯 분 정도 남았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같이 정말 지역에서 예술하기를 했으면 우리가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자. 다들 작업실이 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 요거 반쪽만한 그런 공간을 이제 두 사람하고 인내해서 이제 공간을 마련했고, 그 다음에 여기를 완전히 저기 다섯 명이 공동으로 활동할 수 있는, 예, 그 창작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됐고요. 이제 다른 분들이 자기 공간을 만들면서 나가고 저 혼자 이제 남게 돼서, 예, 혼자 지금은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마을에서 공동문화활동 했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 전부터 사진을 찍어왔어요. 저도 원래 영상, 영상이랑 사진을 같이 했었고요. 여기 이제 아트인시티 작업할 때 저는 이제 그 다큐멘터리 작가로 영상을 하면서 이제 학교, 학교 때부터 사진은 했었어요. 전공은 아니지만 하다가 이제 그 영상이랑 같이 사진이 또 필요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하게 되고, 그거, 그리고 아트인시티 작업할 때 이제 사진기를 많이 들고 다니니까 이제 동네 어르신들이 어, 사진 찍으러 갈 데가 없잖아요. 뭐 지하상가 가서 뭐 포샵 해주는 데 가고 그러기가 어려우시니까 사진을 찍어 다오 뭐 이런 게 좀 요청들이 있어서 그, 그러면 사진관으로 하자. 그래서 마을 사진관을 이렇게 만들게 된 거고요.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다섯 명이 공동으로 이제 이 공간을 빌렸을 때도 저의 공간의 이름이 그렇게 됐었어요. 그 공간이 이제 사진관이 된 거고요. 그리고 뭐 어른들 가끔씩 사진 찍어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저는 원래 이제 그 영상도 많이 했었는데 영상 기기가 이제 저 혼자 이렇게 감당하기가 너무 비싸서 포기하고 사진으로 이제 중심으로 활동하게 됐고, 마을 기록 계속 하면서 이제 이렇게 사진책도 내고 이렇게 하면서 사진관 이름 안 떼고 그냥 지내고 있습니다. 모든 공간이 같을 필요는 없다. 그때 이제 재개발도 한참 이-, 뭐 전국적으로 다 있었고, 특히 인천이 당시에는 엄청난 재개발 때문에 막 그 뭐 빠짐없이 이런저런 공간들 다 모여서 뭐 데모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요. 이제 도시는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모든 사람이 같은 역할을 하지 않듯이, 그러니까 도시와 마을 공간도 마찬가지고요. 특히 여기는 좀 오래된 고-, 공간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살려야 되는데, 그렇다고 해서 뭐 다 부시고 다 옛날 집으로 지으라는 게 아니잖아요. 왜냐하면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걸 그대로 살아가야 되니까요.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없는 것을 억지로 만들 필요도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것을 억지로 부시지도 않고, 그냥 개인 개인들이 저렇게 이제 뭐 이렇게 고치면서 마을에 그냥 작은 마을로 쉼터 같은 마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. 그 뭐 원도심이 가지는 그런 어려움들은 다 가지고 있지만, 네, 또 그 공간들이 또 가지는 힘들을 그대로 살짝 살려. 많이도 필요 없어요. 살짝만. 예. 하수도 냄새 너무 많이 나니까 하수도 공사라든가, 그 다음에 도로 위험하니까 뭐 이 정도. 그리고 여기가 무슨 아파트 단지에 뭐 씨씨티비 빡 때려 있는 그런 안전 공간만 요구할 게 아니라, 뭐 최근에는 가-, 뭐 미세먼지도 심하고 막 이러니까 사실은 지난번부터 저희들이 생각했던 게 저 도로 부지 거기에다가 생태숲을 만들자, 도시숲을 만들자. 지금 도시숲 예정된 데가 없거든요.
그러면 근데 이제 또 주민들은 뭐 범죄 위험이다 그렇게만 생각해요. 그런데 이게 막상 그런 공간이 되면 사람들에게 휴식처가 되고 사람들이 서로 알고 지내면 그것은 하나의 다시 이렇게 모여지는 공동체 공간, 공용 공간이 되거든요. 그럼 안, 안 위험해요. 근데 사람들이 아파트에 그렇게 많이 살아도 서로 아는 체를 안 하고 사니까 그게 사실은 위험하게 만드는 거예요. 다 모르니까. 근데 다 알고 눈 마주치고 살면서는 아마 그거 안 될걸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원래 이제 시작은 이천십 년, 십일 년에 네, 도시 캠핑이라고 해서 그, 그 스페이스빔의 작가들이 이제 한번 했어요. 근데 우리는 이제 마을 주민으로서 그걸 받아서 도시 캠핑인데 밭 옆에 있어 바캉스를 해갖고 해마다 한 이박 삼일씩 예, 뭐 영화도 틀고 뭐 음식도 나눠 먹고 그림도 그리고 게임도 하고 그러면서 동네 놀이터를 만들었죠. 그래서 한 사, 오 년 넘게 했는데 그런 가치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있는 걸 즐겨라. 그리고 과하게 요즘에 이제 소비가 미덕이 아닌 시대인데 자본은 그러니까 그런 걸 원하죠. 근데 그 소비 때문에 만들어지는 수많은 폐해, 어, 환경 오염부터 기타 등등. 근데 그런 걸 막는 방식으로 내 삶을 좀 그 만들어가는 방식을 좀 저는 계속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. 생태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도시적으로도 개발도 그렇고요. 그 더 이상 저는 경제, 뭐 성장 이런 거에 대한 판타지가 없거든요. 환상이 없어요. 그것들이 가져오는 것은 우리의 허리살. <laughs> 그것도 다 거기서 오거든요. 이, 예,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적당히 즐기고 적게 먹고 적게 쓰고 같이 어울리면 별로 필요한 게 없더라고요. 많은 것들을 다 얻고 사람들이 버리고 <laughs> 저한테 버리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또 열심히 끌어모으죠. <laughs> 네, 저는 그런 것들이 여기 대부분의 물건은 다 그렇게 모은 거예요. 거의 새 물건이 없어요. 저 싸구려 선풍기 정도? <laughs> 제가 가진 카메라도 다 그렇게 이제 중고로 사갖고 하나를 오래 쓰자. 그게 좀 있는데 제가 요령은 좀 부족해서 뭐 이렇게 잘 세련되게 잘 운영하지는 못하는데 그 자체로 이렇게 옛날 찻잔도 나름 다 가치가 있더라고요. 그것들 보면서 사는 게 제일 중요. 보면 그런 게 이제 오래된 것들의 가치, 오래된 것만 좋다는 건 아니에요. 오래된 건 위험한 것도 있어요. 오래돼서 낡고 위험해서 그걸 무조건 지키자는 사람도 있어요. 전 그건 반대예요. 어쨌든 안전하고 유용하고 그다음에 잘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노력이 들어간 오래된 것이 의미가 있죠.